네, 안녕하십니까, 망고입니다. 네, <laughs> 이때는 깜짝 놀라는 걸 해주기 위해서 오늘은 제가 햄스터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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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하기를 할 거예요. <laughs> 햄스터 그거 삭제할 거예요. 그건 자고 있는 거라서. 지금 저기 있거든요. 밥통에서 자요, 애가. 이상하게도. 잠깐만요. 지금 밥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거든요. 귀엽죠? <laughs> 언니 햄스터 얘가 너무 귀여워서 귀여움 있을 것 같아요. 아잉, 나왔다. 저쪽 가서 찍을게요. 그래야지. 귀엽죠? 아니, 되게 귀여워. 아잉, 아잉. 올라갔어요. 뭐야. 네, 근데 우리가 여기가 침실, 여기서 자야 되는데, 얘가 여기 있죠? 거기서 자요. 보이시죠? 참 귀엽습니다. 제 햄스터는. 실제로 보시면 더 실제로, 네, 더 귀여울 거야. 봐봐, 봐봐. 이렇게 하면서 내가 막 놀아주거든요. <laughs> 그런 거 해주고. 그러니까 여기 있어요. 아니, 애가 왔다 갔다 하니까 되게 귀엽죠? 귀여워요. 이것도 돌아가고 확인. <laughs> 귀여워. 깜찍해요, 깜찍. 깜찍. 뭐하노? 뭐하노, 뭐하노. 이제 이거 돌리려나 봐요. 이거 쳇바퀴 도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이런 게 쳇바퀴거든요. 지금 돌고 있는 게 되게 좋아해요. 열어볼까요? 열으면 나올 텐데. 그래서 저는 햄스터 잘 안 만져요. <laughs> 아이, 아이, 아유. 귀엽죠, 되게. 엄청 귀여워서 맨날 뒹굴거려요. 얘가 하품한 적도 있어요. 만지면 칙칙 소리를 내요, 얘가. 지금 침실에 갔어요.
이거 되게 빠르죠? 밀크님을 위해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을 찍고 있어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네. 빨리 나와라, 뭐하노? 야! 뭘. 빨리 나와라니까. 아니, 이거 빨리 안 나와요. 네, 그러면 망고였습니다. 바이바이. 이거 귀엽죠? 제 실루엣 뭐예요? <laughs> 집에서 씻는 거. 아, 또 올라오네요. 진짜 올라오지 말라고. 말라고, 말라고, 말라고. 네, 그러면 망고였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